고마웠어. 사실 그냥 다. 나 고마웠어, 범아 20대의 나를 기억해 줄 사람이 너라서 너무 다행이야. 아 어떻게 왔어? 어떻게? 실간했어. 아, 아빠한테 전화하지. 밤인 밤에. 아 배고파 음. 아밥 어, 있어 있어 세밥 건방대 어아 청각김치 청각김치 품이 갔는데 너 신거 좋아하잖아 신거 그치 와꾸자와 사실 나는 알고 있었다 오분 전까지 집안이 얼마나 정막했을지. 오늘 끝내에 보도를 했습니다. 아빠가 처음으로 내게 화를 냈다. 양 금명 딱그한 마디였는데, 왜 그렇게 서러웠는지 내 편인에게 쓰레기라고 하는 것만 같았다. 나쁜 년 저만 잘랐지? g 팩하고 가버리니까. 그 갔구나, 가지. 안 욕해. 그걸 몰라. 금형이도 그 지금 절차로서. 제가 못 가르쳤습니다. 너무 귀해서. 너무 아까워서. 제가 안 가르쳤습니다. 괜히 겁먹...있어 보여. 그림 같은 거...난 그리고 싶어도 못그려요그 쓸데없이 쭈그러지지 좀 봐요. 그 뭐... 마음 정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실란 건 모르겠는데요. 주인집 나타샤 화장 지우면 그냥 당나귀예요 아버님~ <목소리> 아버님~ 제가... 새우를... 세월을... 좀... 까들.. 까들어 까요너 까먹어 <laughs> 아빠 여기 있어 그러니까 다너 하고 싶은 대로 해너 하고 싶은 대로 아빠의 겨울이 나는 녹음이 되었다 그들의 푸른 물다먹고 아빠 맨날 여기 있어 알지? 아니